설명절을 지났는데도 우리 국민들의 얼굴에는 기쁨이 없고 가슴에는 큰 돌덩이를 올려놓은 것 같습니다. 연휴를 끝난 조간신문 헤드라인 기사에는 대성, 대, 개성공단 전면 중지라는 제목은 우리의 가슴을 또 한 번 쓸어내리게 합니다. 정부는 북한의 행태에 강대강으로 이 카드를 뽑은 것 같습니다. 이에 질세라 북한은 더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를 계기로 인접 국가들은 발빠르게 자국의 이익을 계산합니다. 동북아 신냉전 구도가 재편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과 미국 대 북한과 중국과 러시아라는 구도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참으로 못 믿을 세상입니다. 자국의 이익이 안 된다고 생각하면 언제 그랬느냐는 식으로 등을 돌리는 것이 오늘의 현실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새벽녘에 탱크가 수십 대를 지나가는 걸 보면서 가슴이 서늘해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여러분, 국가와 국가만이 아니라 요즘 우리 사회를 보면 신뢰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스승과 제자의 관계가 신뢰가 무너졌습니다. 스승을 빗자루로 때리고요. 위정자와 국민과의 관계에서 신뢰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부부간에도 신뢰 위기가 감도는 시대입니다. 얼마나 부부간의 신뢰가 무너졌으면 자기가 낳은 자식이 진짜 자기 친자식인가 하고 유전자를 감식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신뢰가 흔들립니다. 친구끼리도 심지어는 교회 성도 간에도 신뢰가 흔들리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참으로 불행한 시대입니다. 누구한테 내가 신뢰받지 못한다는 사실이 얼마나 불행합니까? 나, 나 당신을 못 믿겠는데요. 그런 소리 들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비참한 기분이 들겠습니까? 그리고 내가 저 사람을 믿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또한 불행입니다. 여러분, 유명한 일화가 있지 않습니까? 로마의 어, 율리우스 시저 장군이 그렇게도 믿었던 아, 부하 브루터스에게 살해를 당하면서 한 말이 있습니다. 브루터스, 너 맞아? 하면서 아, 아, 살해를 당한 것이 유명한 말이 있죠. 염세주의 철학자 쇼펜하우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나이가 예순이 넘었는데도 여행 갈 때는 꼭 강아지를 데리고 다닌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어딜 가서나 음식을 먹을 때에 강아지에게 먼저 먹여보고 이상이 없으면 먹었다고 합니다. 이 얼마나 불행하고 불쌍한 삶입니까? 한 공동체에 불신, 불신이 생기면 그 공동체는 불행할 수밖에 없고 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 이 지구상의 공산주의 체제가 거의 다 무너졌지요. 여러분, 공산주의가 망하게 된 원인이 어디 있다고 보십니까? 여러 가지 원인을 들 수가 있겠지만 궁극, 궁극적인 이유는 불신에 있습니다. 저들은 어떻게 합니까? 한 사람에게 명령을 내리고 그 뒤에 또 감시자를 세웁니다. 또 그 뒤에 감시자를 세웁니다. 아무리 감시를 해도 믿을 수가 없습니다. 결국 신뢰성이 무너짐으로써 사회가, 나라가, 경제가 다 무너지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서로 믿지 못하면 미래가 없습니다. 사람을 믿지 못하면 자유함이 없습니다. 평안함도 없습니다. 누구도 믿지 못하기에 불안하고 초조합니다. 그러나 내게 믿음 있고 신뢰할 때 나는 건강한 인격을 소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나무꾼이 도끼를 잃어버렸습니다. 아무리 찾아봐도 도끼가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이웃집 소년이 수상쩍어 보입니다. 아, 눈만 마주쳐도 허둥대고 도망가는 것 같고 무언가 숨기는 것 같습니다. 소년을 범인으로 취급, 지목, 지급, 지목한 다음부터 나무꾼은 기쁨을 잃어버렸습니다. 자나깨나 어떻게 하면 저 소년을 잡을까 하는 그 마음에 늘 초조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헛간에서 도끼를 찾게 되었습니다. 그제서야 얼마 전에 자기가 헛간에 도끼를 놔둔 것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 다음에 그 소년을 보니까 그 소년이 얼마나 천진난만하게 보이겠습니까? 여러분, 불신을 한다는 것은 먼저 자기 자신을 괴롭히는 것입니다. 믿을 때 편안하고 믿을 때 자유함이 있습니다. 알고 믿는 것과 또한 믿, 알고 있는 것과 믿는 것과는 전혀 다릅니다. 알고도 믿음이 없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러나 알고 있는 것도 믿는 만큼 지혜가 되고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우주 삼라만상을 꿰뚫고도 믿지 못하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 육십육 권을 달달 외운다 할지라도 믿음이 없으면 생명이 없습니다. 거기에서 능력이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믿을 때 지혜가 되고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신뢰를 받고 있습니까?
신뢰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우리는 서로 신뢰하고 있습니까? 신뢰를 회복해야 합니다. 누구에게나 저 사람은 보증수표야 하는 말을 들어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공동체적으로 이 신뢰를 회복해야 합니다. 그의 행복이 있고 힘이 되고 능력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을 통해서는 신뢰받고 신뢰하는 삶이 어떤 것인가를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브라함 백 세에 낳은 아들 이삭이 장성해지자 짝을 지어줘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의 부인 될 사람을 지금 자기가 살고 있는 가나안 땅에서 찾지 않고 고향에서 며느리를 구하려고 합니다. 당시 가나안은 타락한 땅이었기 때문에 여호와 신앙의 전통을 계승하기 위해서 아, 아브라함은 당시에 혼인의 종족, 혼인의 종족의 순수성 보존을 위하여 혈연 간에 이루어진 관계로 고향 갈대아 우르에서 며느리를 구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아브라함은 자신이 직접 가지 않고 그 종 엘리에셀을 보내어서 자기 며느리감을 찾게 합니다. 한 집안의 며느리를 구하는 것은 중차대한 일입니다. 때문에 이 일은 당사자들이 해야 합니다. 부모가 직접 나서야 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자기가 직접 나서지 않고 그 종 엘리에셀을 이 일을 맡기고 보냅니다. 그리고 종은 이 일을 맡아서 길을 떠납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브라함과 그의 종 엘리에셀 사이에 얼마나 큰 신뢰를 가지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에셀 또한 아브라함에 대한 절대 충성과 신뢰를 통해서 섬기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신뢰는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배우게 됩니다. 아브라함과 엘리에셀이 서로 신뢰할 수 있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은 사람도 신뢰할 수 있게 합니다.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의롭다 하는 인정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아, 이삭을 백 세에 아, 얻었습니다. 하나님께 약속하신 것을 얻고 나서부터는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 약속을 성취하고 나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 백 세에 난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해도 순종했습니다. 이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가 믿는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칠 절에 한번 보시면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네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아브라함이 고백합니다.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본토에게서 떠나게 하신 하나님께서 이 땅을 너와 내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셨는데 내 자부를 하나님께서 예비하지 아니하셨겠느냐? 하나님께서 미리 사자를 내 앞서 보내리니까 걱정하지 말고 너는 가라고 엘리에셀에게 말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을 아, 지극히 믿은 신앙의 고백입니다. 근데 엘리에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도 하나님을 믿었을 뿐 아니라 절대적으로 신뢰했습니다. 오늘 십이 절에 엘리에셀이 뭐라고 말합니까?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라고 말하고, 또 이십칠 절에도 보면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셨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동생의 주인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했습니다. 여러분, 엘리에셀은요, 어, 이방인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 보니까 그는 다메섹 사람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방인이었지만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았고 아브라함을 신뢰할 때에 그 하나님을 믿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그런 아브라함을 더욱 신뢰할 수 있었고 그를 위하여 충성할 수 있었습니다. 내 주인이 저렇게 하나님을 믿는데 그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나도 그 하나님을 믿어야겠다 하고 엘리에셀도 하나님 믿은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 신뢰라는 하나님을 믿는 신앙 안에서 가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믿는 중심을 가질 때 우리는 온전하게 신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믿으면서 그 하나님 살아계신지 안 계신지 모르고 어떻게 남에게 하나님을 소개할 수 있, 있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믿기에, 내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기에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든지 사람이 어떻게 하든지 나는 그 하나님을 믿을 수 있다. 끝까지 믿을 수 있다고 나아갈 때에 나, 타인도 나를 보고 신뢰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사랑에서 진정한 신뢰가 발휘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엘리에셀은 주종관계입니다. 주인과 종의 관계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종을 사랑했고 종은 주인을 사랑했습니다. 여기서 사랑이라는 것은 가족같이 친구같이 생각하며 나아가 서로를 깊이 신뢰하는 사랑을 의미합니다. 아브라함은 엘리에셀을 가족과 같이 생각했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이 절에 보니까 아직 이삭을 하나님 앞에 받지 못했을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 나는 무자하니까 내 종 이 엘리에셀이 나의 후사가 될 것입니다 라고 고백할 정도로 엘리에셀을 가족같이 사랑했습니다. 그런 연고로 이 중차대한 일의 모든 권한을 종에게 넘겨줍니다. 한 집안의 며느리를 선택하는 일, 아들이 부인의 선택하는 막중한 일을 종에게 맡깁니다. 아브라함은 그렇습니까? 또한 엘리에셀은 그 일을 위임받아서 주인의 뜻을 존중하며 나갑니다. 여기서 아브라함과 엘리에셀의 관계에 대해서 사랑이란 단어가 나오지 않지만 우리는 이 두 사람이 얼마나 사랑의 인격적인 관계를 이루고 있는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종에게 권한을 주고 종은 주인을 존중하고 그 뜻을 온전히 따릅니다. 이것이 사랑입니다. 여러분, 사랑이란 위로는 존중과 존경을 말합니다. 아래로는 긍휼을 말합니다. 수평적으로는 우위와 나눔과 인정해 주는 것을 사랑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사람의 관계가 진정으로 사랑의 관계 안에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랑이 없을 때에 신뢰가 깨어집니다. 의심하게 되고 계산하게 되고 다른 마음을 품게 됩니다. 그러나 사랑할 때 신뢰하게 됩니다. 사랑 안에서 신뢰를 쌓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는 진정한 신뢰는 성실함에서 나옵니다.
이 종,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은 참으로 성실하고 진실한 종이었습니다. 그는 아브라함의 지시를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그 먼 거리를 불평 없이 가서 아브라함의 고향에 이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 형제 집을 찾아 아브라함의 뜻을 그대로 전합니다. 더하지도 감하지도 않고 그대로 전합니다. 또한 아브라함은 그가 엘리에셀을 고향에 보낼 때에 많은 보화를 실어서 보냈습니다. 그것에 대한 욕심도 부리지 않았습니다. 우리 열왕기하에 보면 어, 나아만 장군이 나병에서 고침받고 많은 선물을 주려고 그랬을 때 엘리사는 절대로 그걸 사양합니다. 그래서 도로 이제 어, 보물을 싣고 가죠. 그런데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그 욕심이 나가지고 뒤따라가가지고 거짓말을 했어. 큰 나귀에 두 닥이나 자기가 가지고 오다가 그게 엘리사 선생님 모르겠습니까? 평생 나병으로 살아가는 인생을 되고 말았습니다. 종도 믿노라 하면서도 그런 종이 있는데 그대로 그냥 보물도 그대로 손도 안 대주고 깨끗이 전하고 돌아옵니다. 그가 이토록 신실한 사람이었기에 아브라함은 그를 신뢰합니다. 그에게 그 큰 임무를 맡길 수가 있었습니다. 신뢰를 이루는 또 하나의 덕목은 성실함과 진실함인 줄 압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에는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충성이 뭡니까? 내게 주어진 일에 순종하며 성실하는 것을 충성이라고 합니다. 곧 작은 것에 성실한 자는 큰 것에도 성실합니다. 그리할 때 신뢰를 얻게 됩니다. 작은 일에 성실하고 진실할 때 큰 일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삼 절에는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식물로 삼을지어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실함은 어디 가서나 인정을 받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뢰 형성이란 단지 뭐 지위라 권위에 의해서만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말로 나를 좀 믿어주십시오 해서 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 서로 신뢰합시다 해서 신뢰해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 말해서 믿어줍니까? 믿음을 주는 행동과 믿음이 가는 신뢰의 삶이 있어야 그 사람을 신뢰하게 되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을 내 자신이 온전히 신뢰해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믿는 하나님을 보고 믿지 않는 사람이 주 앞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떤 경우에도 말씀에 변함이 없이 그 말씀대로 이루어 주신다는 확실한 믿음에 내가 설 때에 믿지 않는 자들이 나를 보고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로 사랑으로 계속해서 해나갈 때에 신뢰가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실과 진실로 나아갈 때에 나는 신뢰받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가지고 나아갈 때 나는 믿는 사람이 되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으며 우리의 가정은 신뢰하는 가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는 신뢰하며 하나 되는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 참 말씀드리기가 민망하지만 요즘 최근 들어 기독교계에서 생겨나는 일련의 일들을 보면서 얼굴을 들 수가 없습니다. 이런 사건들을 접하면서 우리는 알고 있는 것과 믿는 것은 이렇게 다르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믿노라 하지만 그 믿음이 삶으로 나타나지 않는 이런 연고로 이런 일들이 터지는 것입니다. 배울 만큼 배웠죠. 엘리트 코스를 밟았습니다. 참으로 이렇게 대학에서 학생을 가르치는 강사로도 활동을 합니다. 그러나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가 있을까요? 세상 사람들은 살인을 하고 강도짓을 해도 그 사람만 욕하지 다른 사람은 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인 한 사람이 잘못해도 온 교회가 욕을 먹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한 몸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는 세상의 빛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머리로, 교회는 몸으로, 우리는 각 지체입니다. 우리는 유기체이기 때문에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이 잘못해도 온 교회가 욕을 먹고 기독교가 욕을 먹는 것입니다. 또한 저들은 어둠에 있기 때문에 저들의 행위는 드러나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는 빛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이 다 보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낙심하지 말 것은 아직도 세상에는 교회만이 죄악된 세상의 최악의 보루입니다. 세상의 빛입니다. 세상의 희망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지구촌 곳곳을 누비며 복음을 전하고 청춘을 바쳐서 주를 위해서 일하는 선교사들이 세계로, 세계에서 두 번째 많은 나라입니다. 헐벗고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살핀 사람들도 기독교인입니다.
엘리야가 이세벨을 피하여 도망가면서 하나님께 하소연합니다. 다 바알에게 무릎 꿇고 하나님 나 혼자 남았습니다. 내 목숨도 이제 좀 걷어가 주십시오. 이렇게 하소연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는 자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하십니다. 우리는 남은 자입니다. 한 사람의 잘못을 갖고 우리 온 이렇게 낙심하고 근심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를 통해서라도 잃어버렸던 신뢰를 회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과 엘리에셀의 신뢰관계를 보면서 우리도 잃어버렸던 신뢰를 세상에 보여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앙으로 사람도 신뢰할 수 있게 하십시다. 진정한 사랑은 진정한 신뢰를 발휘하게 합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우리의 맡은 일에 성실함으로써 잃었던 신뢰를 회복하는 모든 교회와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하나님, 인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고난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신 이 사순절 기간입니다. 하나님, 그러나 정말 이 세상에 정말 불신이 너무나 팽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온 세상에 불신의 시대라 할지라도 믿음의 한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신뢰를 회복하게 하시고 우리의 이 믿음을 통해서 다른 사람이 우리를 신뢰하게 하옵소서. 진정한 사랑 안에서 신뢰가 형성되고 성실과 진실을 통해서 신뢰가 이루어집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믿음이 행함으로 이어질 때 이 세상은 정말 살맛나는 세상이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세상의 빛입니다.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은 또 세상에 아버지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유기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의 잘못이 온 아버지 기독교계를 아버지 욕먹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낙심하지 말 것은 다시 한번 심기일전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더 아버지 하나님 신뢰를 회복함으로 아버지 이 세상의 빛이요 이 세상의 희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